종로학원 재수정규반은 모든 반을 소수정예로 구성합니다. 소수정예 그룹반은 열두 명 이내, 소수정예 일반반은 이십팔 명 이내로 구성하고 수학집중 독학재수반과 독학재수반도 모두 소수정예로 구성합니다. 소수정예가 좋다라는 것은 뭐 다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구체적으로 한 세 가지 정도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수준대별 반편성입니다. 학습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수준대별 맞춤 학습이 꼭 필요한데요. 이런 맞춤 학습을 위해서는 수준대별 반편성이 필요하고 소수정예 반구성은 여기에 가장 적합한 반구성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쌍방향 의사소통입니다. 어, 소수정예 반에서는 사실 학생들이 수업 시간 중간에 뭐 존다든지 아니면 뭐 잡담을 한다든지 이거 자체가 원, 원칙적으로 불가능하죠. 그리고 어, 수업을 할 때 학생들의 표정을 보면 어, 얼마나 잘 이해하고 있는지 바로바로 알 수가 있거든요. 또 그리고 학생들 입장에서는 내가 좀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을 때 바로바로 질문해서 해결하는 것이 중요한데요. 이런 소수정예반에서는 이러한 질의응답이 아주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반구성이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. 어, 마지막으로는 학생 관리인데요. 어, 한 반의 학생이 뭐 육십 명, 칠십 명, 팔십 명이 되는 경우에는 담임 선생님이 사실 학생 관리를 한다는 것이 불가능합니다. 사실 재수 성공을 위해서는 담임 선생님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데요. 소수정예반에서는 담임 선생님이 학생 한 명 한 명을 밀착 관리하는 것이 가능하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어, 선발 기준을 말씀을 드릴 텐데요. 어, 종로학원 정규반, 재수정규반에 입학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트랙이 있습니다. 무시험과 유시험이 있는데요. 우선 무시험 전형의 자격 요건을 말씀을 드리면요. 어, 소수정예 그룹반은 이 개 영역 등급 합 육을 충족해야 됩니다. 수능 및 육 개월 모의평가 기준인데요. 어, 여기에 한 가지 조건이 더 있습니다. 수학에서 미적분과 기하 선택자는 이 등급 이내, 그리고 확률과 통계 선택자는 사 등급 이내를 충족해야 됩니다. 이 상당히 까다로운 조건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. 이렇게 까다로운 조건을 저희가 적용하는 이유는 바로 앞에서 말씀드린 수준대별 반편성을 위해서 꼭 필요한 조건이다, 이렇게 이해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소수정예 일반반, 그리고 수학 집중 독학반, 그리고 독학반은 무시험 자격 조건이 이 개 영역 등급 합 팔입니다. 무시험 기준을 충족하지 못할 경우 유시험 전형을 통과해야 되는데요. 시험 과목은 국어와 수학입니다. 종로학원은 소수정예 반 구성으로 학습 효과와 성적 향상을 극대화하는 학원입니다. 종로학원 정규반에서 만나기를 기대합니다.